내과 와야죠. 하실 거면은 그러니까 가셔야 되는데.
이비인후과에서 하잖아. 굳이 싸우지 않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알아서 이비인후과로 오시니까.
아니 뭐 약, 아니 뭐 좋은 약 쓰려면 내과 와야죠.
귀코목.
그 홈페이지 큐 앤 에이 보셨어요?
예, 봤어요.
저 맨날 봐요.
음, 저는 거의 매시간 봐요.
<laughs> 유튜브도 그만 봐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이디가 여고삼이에요. 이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아,
저 유튜브에도 댓글 몇 번 다셨던 분인 것 같은데
어,
네.
비염이 걱정돼서 글을 쓰셨어요.
아, 비염.
저도 비염 심한데.
아, 여기도 장난 아니에요.
아, 그러세요?
네, 장난 아니에요.
어...
고삼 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여고생이니까 더 걱정이 많으신가 봐요. 고삼이고 이제 공부를 하시니까 이제
음, 음,
어, 그거 알죠.
예, 알레르기 비염, 알레르기 천식이 있어서 물 같은 콧물이 나왔고 알레르기 검사도 하고 가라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서 하진 못했다
네. 음.
음, 음.
음.
그러시고 이제 가장 걱정되는 건 숨 쉬는데 소리도 나고 뭔가 답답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저도 이 기분이 있는데 고-, 독서실에서 공부할 때 콧물 나고 기침 나서 미안해서
음. 어, 미안, 미안한 느낌. 미안한 느낌.
아,
병원은 또 갈 시간이 없는 수험생이잖아요.
졸린 약 먹을까봐 되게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네.
저도 고삼 때 그랬어요.
음.
음,
그래서 약 안 먹고 일부러.
그래서 공부를 좀 도움이 되는 비염 치료법이 없는지 수험생들한테.
네.
예.
비염이 있으면은 비염 자체가 공부나 이런 거에 되게 방해가 돼요. 공부 말고도 다른 업무에도. 왜냐면 계속 훌쩍거리고 하니까 집중력이 떨어지고 코로 숨쉬기가 힘드니까 이제 머리에 충분한 산소가 못 가게 되고 그러니까 좀 문제가 있는데, 제일 걱정하는 거는 약 먹으면 졸릴까봐.
맞아요.
실제로 졸린 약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약국에서 편하게 사 먹는 감기약은 졸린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음.
알레르기 비염약에 대해서는 졸리지 않은 약이 나와 있어요.
음.
비행기 조종하시는 분들은 졸린 약을 절대 먹으면 안 되는데 그분들한테도 먹어도 되는 약이 있거든요.
음.
제가 요거 일부러 가져왔는데 분홍색 알약이에요. 상품명은 알레그라라고 하고 성분명은 펙소페나딘이죠.
펙소페나딘이라고 하죠. 아, 성분명 펙소페나딘.
예, 잘 모르니까.
예. <laughs> 펙소페나딘이 성분명, 성분명, 성분명.
<laughs> 예, 원래 예. 이것만 유일하게 졸리지 않은 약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 항히스타민제 중에서 유일하게 졸리지 않은 약이지 다른 종류의 알레르기 비염약도 되게 많거든요.
이게 보통 삼 세대까지 나와 있는데 삼 세대에도 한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제일 덜 졸리긴, 예, 덜 졸리긴 해요.
음. 근데 얘만, 얘만 그걸 받았죠. 항히스타민제 중에서는 알레그라라는 약을 쓸 수가 있는데 이거는 졸리지 않은 대신에 조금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보조적으로 저희가 처방하는 약들이 있어요. 슈도에페드린이라고 하는 코 점막이 부어있는 거를 해소시켜주는 약인데 항히스타민제랑 같이 먹으면은 효과를 서로 보조해가지고 더 좋아진다는 보고가 있고, 항류코트리엔제가 있거든요. 그거는 전혀 졸린 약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내 알레르기 비염이 코막힘이 되게 불편하다, 그럴 때 그걸 먹으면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졸리지 않습니다.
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콧물이랑 코막힘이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콧물이 내가 많이 나와서 코가 막히는 줄 아시는데 콧물은 콧물이고 코가 막히는 거는 안에가 붓는 거예요.
음, 그쵸, 그쵸.
가지고 막히는 거예요.
이비인후과 오시면은 이렇게 무-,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난 코가 진짜 막혔는데 왜 코가 이거밖에 안 나오냐.
음.
이비인후과 오면 빵 나와야 되는데.
음.
근데 사실은 그분은 콧물 때문에 막힌 게 아니라 그냥 콧살이 부어서 막힌 거죠.
맞아. 네, 붓기를 빼주는 게 아까 이야기한 슈도에페드린이라는 성분이에요.
예, 그거랑 이제 항류코트리엔제가 같이 복합해서 작용을 하면은 붓기가
이게
음.
맞아.
그러면 알레그라는 안 졸리고 항무코티안제도 안 졸리는데 어, 슈도에페드린은 졸리지 않나요, 조금?
예. 예. 항히스타민제는 무조건 졸려요.
예, 예.
근데 걔는 졸릴 수도 있고 안 졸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먹어보고 내가 졸리다 그러면 안 먹으면 되는 거죠.
음, 안 맞는 거고. 음, 어, 음,
병원 가서 처방 받으시면 충분히 해결이 가능해요.
안 졸린 약 드세요. 저 옛날에 약 안 먹고 고삼 때 공부하다가 지쳐가지고 맨날 잤어요.
그리고 약간 지금 보면 다크서클이 있어.
네, 이거 이게 이게 비염, 이게 전형적인 그 비염 합병증.
어, 비염 합병증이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 까지고 맨날 여기가 여기 다 헐고 막.
예.
자꾸 휴지로 막 이렇게 해서.
주, 주름은 없네. 음. 예.
예, 휴지 휴지로 코 막고 공부하니까 막 헐고 막 그랬어요, 진짜.
음, 음. 어, 근데 이게 내과랑 이비인후과 둘 다 비염에 대해서 잘 아시는데 그러면 비염은 내과로 가도 되는 거예요?
네.
내과 와야죠.
음.
아휴.
코감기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비염이 심해지면
예.
지나친 약 쓰지 않으려면 내과로 와야 됩니다.
축농증이 생길 수 있죠.
어,
축농증은 어디서 치료하죠?
아니 뭐 수술하실 거면은 이비인후과 가셔야
이비인후과에서 하잖아.
예.
되는데 그 전에는
그리고 이 사람은 내, 내분비내과예요.
막 주변에서 막 물어봐, 사람들이.
비염은 뭐 많이 봤죠.
내과인가 이비인후과.
굳이 싸우지 않겠습니다.
어.
환자분들이 알아서 이비인후과로 오시니까.
<laughs>
아니 뭐 약, 아니 뭐 좋은 약 쓰려면 내과 와야죠.
귀코목
여고삼 요 아이디 가지신 분은 어디로 가실지 한번.
내과 가야죠.
댓글로 알려주시면, 예.
<laughs> 결국 어쨌든 시험이 얼마 안 남으셨으니까 안 졸린 약 먹으면서 너 치료 잘 받으시고 얼른 좋은 모의고사 성적도 많이 올리시고 어, 목표한 대학도 꼭
네네.
네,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진학하시길 바랍니다.
목표한 대학.
꼭.
네.
닥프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러면 비염은 내과로 가도 되는 거예요?
내과 와야죠.
음.
아휴.
코감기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비염이 심해지면 축농증이 생길 수 있죠.
지나친 약 쓰지 않으려면 내과로 와야 됩니다.
축농증은 어디서 치료하죠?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어, 더 흥미롭고 재미있고 건강에 유익한 영상들도 있고요. 그리고 어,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다면은 저희들이 이렇게 유익하고 흥미로운 영상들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